여러분, 오늘의 차량 바로 기아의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자, 요즘에 이 차가 진짜 나오는 족족이 어머 이거 다 판매가 돼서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아, 이륜의 플래티넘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에 최초 출고된 십구 년형 모델인데요. 어, 키로수는 구만 팔천이에요. 예. 자, 근데 이 차량을 제가 또, 아, 너무 똑같은 것만 갖고 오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요거는 일단 첫 번째 화이트 컬러고요. 요거 LPG 구변 차량입니다. 아, 괜찮죠? LPG 구변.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매번 뭐 외관에서 뭐 케이 나인 너무 괜찮다, 가족을 위한 차량이다, 뭐 여러 가지 말도 많았는데 어쨌든 차가 좋으면 판매되는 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화이트 컬러에다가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실내 너무 예쁜 요 컬러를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브라운보다 이 컬러를 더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전변편, 이번 편 다 판매 끝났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은 문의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옵션도 되게 좋습니다. 뭐 반자율 주행부터 시작해서 뭐 우드 소재, 그레인, 그 다음에 뭐 예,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쁜 브라운 아이보리 컬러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또 뭐가 궁금하시냐, 바로 이 차량 어, 정말 LPG 차량이 맞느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바로 공개해 드리면요. 짜자잔, 어, 요렇게 봐서도 어, LPG 통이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짜잔 겹치면 LPG 통이 있습니다. 네, 요게 원래 이제 예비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하고 이게 원래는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게 맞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쪽에 좀 공간을 어, 이렇게 좀 수납 공간 쓰시잖아요. LPG 통이 다 있기 때문에 제일 여러분들 유용한 거 뭐? 바로바로 연비에서 삼 점 팔이라서 좀 고, 고민하셨을 거 아니야, 그죠? 어, 그래도 삼 점 팔 좀 고, 연비 때문에 막 그럴 텐데 엘피지입니다.
이거 달면 고민 안 돼.
아, 고민 안 되지. 딱 그리고 실내 한번 딱 보시면은 실내 사용감 거의 제로에 가깝게 너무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원래 아이보리 컬러 자체가 조금 어 이렇게 이염이나 오염도 좀 심하고, 또 이제 엉덩이 보면 청바지라던가 웬만한 변색이나 뭐 조금 흐른 자국도 이런 게 좀 많을 수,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아이보리 컬러를 조금 어, 세심하게 좀 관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좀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요즘에 또 워낙에 시스템이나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클리닝 같은 업체들 되게 많고, 또 이염 나거나 이럴 때에도 어, 웬만큼 어, 잘 관리할 수 있는 뭐 사설업체 되게 많습니다. 웬만하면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건 방석 가시면 제일 좋아요. 방석이 최고입니다. 예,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외관에서 볼 텐데요. 외관에서 전면부는 이렇게 그릴하고 반자율주행에 들어가 있는 레이더 들어가 있고요. 그릴 이렇게, 이게 확실히 그 제네시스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 제네시스는 사실 이 가격에 절대 살 수가 없잖아요. 예, 사천만 원 정도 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일반 어느 정도 옵션 좀 빠진 게 사천만 원이잖아요. 옵션 좀 넣고 하면은 그냥 사천만 원 초반 중반 넘어가 버리잖아. 근데 이거는 옵션이 이렇게 가득 들어갔는데도 이 가격이니까 그렇게 안 좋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타이어는요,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고요. 승차감 굉장히 좋은 미쉐린 타이어에 지금 막 눈이 내리고 있잖아요. 또 접지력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앞뒤 모두 다 타이어는 어, 조금 아쉬운, 아쉬운 정도 타이어라서 좀 타시다가 좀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안에 생활보호 패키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측후면 센서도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제일 중요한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부르르. 일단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들어가 있고, 일단 요거부터가 일단 옵션이 굉장히 어, 화려하게 많이 들어가 있다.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정말 예쁜 어, 조명등이 딱 들어가 있고, 유보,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차별화된 굉장히 넓은 인치업에 지금 어, 디스플레이 화면이 딱 나오고 있고요. 여기 딱 눌러봤을 때 여러 가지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햅틱 반응 되게 좋고, 뭐 내비게이션, 전화, 음성 메모, 폰 프로젝션 설정창 들어가 있고, 라디오, 디엠비, 미디어, 블루투스, 기아 커넥티드하고 알람 설정하고 기아 카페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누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요렇게 누르셔도 돼요. 아날로그식으로 눌러도 되기 때문에 요 부분도 굉장히 잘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 아날로그 시계가 또 이렇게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어, 시간을 좀 보기 굉장히 수월하고 굉장히 앤티크하면서 클래식한 느낌까지 갖췄습니다. 여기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요게 바로, 예, 바로 대망의, 저 이거 계속 보면서 이게 뭐지 뭐지, 아, 예, 저는 이게 무슨 공조장치인가 라고 했더니 요게 LPG 요겁니다. 자, 이게 LPG인데 이게 LPG 느낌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연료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뭐 이게 어, 겸용, 말 그대로 휘발유도 되고 LPG도 되는 겸용 방식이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 이게 뭐 LPG라서 뭐 힘 딸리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에 메모리 시트는 총 두 단계 이렇게 자동 접이식 미러, 이쪽에는 차선 이탈, 요거 정말 편리하죠. 차선 이탈 딱 누르면 여기 가운데 보이죠? 차선 이탈하고 측후면 센서, paddle shift, 그다음 핸들 리모컨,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에 표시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짠! 아, 카메라 달려있습니다. 카메라 짠! 이렇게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화질 안 볼 수 없겠죠. 후방 카메라는 바로 around, surround view라고도 하는 이 around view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화질이 너무 좋아요. 자, 여기는 드라이브 select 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하고 오토 홀드인데요. 드라이브 모드 총 네 가지 컨, 어, 커스, 어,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까지 총 네 개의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지원합니다. 자, 메뉴 창에 들어가면 이렇게 디아이에스로 해가지고 제가 편리하게, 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 터치도 되고 디아이에스도 됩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센서 버튼하고 컵 홀더, 그 키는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컵 홀더 두 개, 여기는 메인 센터 콘솔, 그리고 글러브 박스는 이쪽 우측에 들어가 있고요. 정품 매뉴얼 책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제가 이 열을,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여드리고, 아까 이 열을 제가 안 보여드려서 이 열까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안에 실내 너무 깔끔하게 타셨고, 지금 전차주분도 차 관리는 되게 깔끔하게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그죠? 이 정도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최고로 뭐 잘했다라기보다도 구만 킬로, 거의 십만이 지금 다 되잖아요. 십만 킬로 대비했을 때는 이 정도면 되게 진짜 굉장히 좀 뭔가 이 차주분도 애지중지하면 타지 않았을까. 크렐 사운드, 예, 맞네요. 크렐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뒷좌석의 공간은 요 정도, 이 정도 빠지고 있고, 여기 열선하고 조수석의 walk-in하고 디아이에스, 그리고 이렇게 센터 뒤쪽에 콘솔하고 더불어서 뒤쪽에도 글로 박스하고 마지막 여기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공간까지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뒤에도 이 소재 같은 거 딱 보시면은, 야, 이거 뭐 제네시스 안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예, 그냥 요거는 금, 그냥 요게 훨씬 더 예쁘다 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저 LPG 여러분들 하기 힘들잖아요. LPG 하기 힘든데 엘피지를 또 이 전차주분이 이렇게 다 해놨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은 번거롭지 않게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엔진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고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LPG 차인지 휘발유 차인지 전혀 여러분들은 분간이 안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아, 참 차가 이게 저희가 이거 케이 나인 딱 찾는 순간 우리가 딱 뭐야, 신봤다. LPG 차량에서 이거다.
한 대밖에 없더라고요.
한 대밖에 없죠. 한 대밖에 없습니다. 한 정, 전국에 뭐 물론 더 여러 대가 전국에 매물로 있을 수는 있겠지만 흰색의 이 컬러의 LPG 개차는 이겁니다. 이거 한 대밖에 없고, 여기 수원에 오시면 여러분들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광택 아주 깔끔하게 돼 있고요. 전 차주, 자, 차주분이 이렇게 위에 웨딩 사진처럼 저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웨딩 꽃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예쁩니다. 예, 차 아마 이 흰색 이 케이 나인은 아마 여러분들 조금 멋이 있는 분들이 아마 노리실 것 같아요. 원래 보통 그냥 검은 색깔 좀 아니면은 좀, 좀 칙칙한 색깔 이런 거였다면 오늘은 좀 화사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 마음에 드셨으면 여러분들 대표 전화 주시면 저희 케이 나인까지 한번 좀 여러분들 판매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요번에 케이 나인이 계속 판매되면서 어 뭔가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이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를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에게 구매까지 딱 이어지잖아. 이 보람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물론 저도 돈 버는 거니까 당연히 맞는 건데, 또 이렇게 돈 번 걸로 또 제가 또 여러분께 이벤트도 하고 또 내년에 또 좋은 것도 하고 좀 많은 걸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좀 많은 도움이 되, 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으로 탁송 가능합니다. 요거는 진짜 와, 뭐 정말 너무 도, 뭐라 말할 수 없을 정도 그냥 딱 요거 타시면은 십 년 딱 바라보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왜냐면 엘피지이기 때문에. 예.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